중국 로봇 기술이 이제 실험실을 벗어나 진짜 현실 세계에서 완전 자율을 시험받고 있습니다. 지난 12월 6일 개최된 국제 로봇 대회 ATEC 2025가 바로 그 무대였습니다. 이번 대회는 원격 조종을 최소화하고 로봇이 스스로 주변을 인식하고 판단해 행동하도록 설계됐습니다. 참가한 13개 글로벌 팀은 산길, 계단, 흔들다리, 쓰레기 분류, 자율 급수 같은 현실 환경 과제를 수행했습니다. 이런 환경은 평평한 실내 실험과는 완전히 달라 여러 가지 돌발 변수들을 고려해야 하는 까다로운 상황으로 인해 많은 로봇들이 동작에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이런 일련의 실패 과정들도 모두 향후 로봇 기술 발전의 밑거름이 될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는 로봇이 현실 세계 문제를 스스로 판단 해결할 수 있는지를 묻는 시험 무대로 실제 산업 현장과 일상 환경에 적용하려는 기술의 핵심 전환점으로 평가됩니다. 차이나는 IT였습니다. 보다 상세한 기사 내용은 차이나는 IT 사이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